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제넥신입니다. 제넥신이 초급등을 하고 있죠. 네, 여러분 이 이유를 정확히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급등 이유를 제가 말씀 좀 드리고요. 그러면 지금 매매 포인트는 어떻게 봐야 될 것인가? 네, 그리고 기타 재료 어떤 거 우리가 있겠는가? 네, 이 부분을 제가 말씀 좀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연말까지 대박 낼 수 있는 종목 한 종목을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찾았어요. 네, 요 종목을 제가 말씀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말씀 잘 들으시고 대박 매매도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제넥신이 이게 예전에 얼마 전에 그 유전자 가위건에 대한 재료가 나왔던 것을 아실 수 있죠. 근데 이게 아닙니다. 지금 네, 유전자 가위건 이 재료가 아니라 다른 재료로 지금 현재 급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걸 제가 말씀을 좀 드리려고 그래요. 뭐 지금 우리가 그 주봉 같은 경우 보면은 참 시련이 많았죠. 시련이 많았는데 예, 가만히 보면은 10월 27일부터 좀 터닝 포인트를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이것은 역시 좀 이유가 있었던 그런 부분 아니냐. 네, 그렇게 보여져요. 네, 이 라인대도 돌파를 했잖아요. 네, 지금 여러분 이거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보여드리면 지금 오르는 요인은 바로 요겁니다. GXE4. 네, 이게 이제 임상 3상 승인이 완료가 됐다는 거예요. 네, 이 부분이 지금 현재 모멘텀이 되고 있는 겁니다. 2023년 11월 23일에 승인이 됐어요. 네. 자, 이 건의 재료가 지금 현재 크게 치고 올라가는 원인이 되고 있다 이거죠. 네. 그래서 요 부분이에요. 특히 그 지금 만성질환 신장 질환자가 대한민국에 엄청 많죠. 그래서 이 GXE4의 모멘텀이 지금 작용이 되는 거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이 GX 건과 관련해서 그 예전에 그 나왔던 재료들을 되게 보면 예전에 그 10월 23일에 인도네시아 품목 허가 받은 거, 네. 이 건의 재료도 좀 있었고요. 네. 그리고 제넥신이 이제 그 건과 관련해서 인도네시아 재료가 주로 많이 나왔던 그런 부분이고요. 네, 이 부분이 지금 현재 주가를 끌어당기는 모멘텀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오랫동안 어려웠던 흐름이기 때문에 쉽게 이 하락이 저지될 것 같지는 않아요. 요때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유전자 가위건으로 시세를 냈던 때고요. 그죠? 네, 그리고 지금은 GX건으로 시세를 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랫동안 움츠렸던 이 종목이 자꾸 호재를 불거트릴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겠나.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 싶고요. 네, 이런 모멘텀이 작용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특히 그 제넥신도 공매도 대상 종목이잖아요. 네, 하지만 최근에 공매도가 전면 금지되면서 네, 최근에 공매도 모습을 보면은 공매도량도 엄청나게 줄어 있어요. 그죠? 네, 이 부분도 지금 도움이 뒤늦게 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 네, 빨간 선이 이제 대차입니다. 네, 이 대차 잔고 자체도 급격하게 줄어드는 그런 패턴으로 지금 현재 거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요건들도 도움이 되고 있고, 그 공매도 쳤던 세력들은 주가가 치고 올라가니까 어떻게 돼요? 네, 숏 커버링 해야죠. 환매수 해야 됩니다. 그죠? 이 환매수까지 지금 현재 가세화되면서 시세를 끌어당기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특히 말이죠. 지금 보면은 요 정도 그 고점대 라인, 네, 요거를 지금은 돌파를 장중에 일단 한 상태죠. 네, 요 고점을 돌파를 한 상태고, 사실 그 이후에는 이렇다 할 매물 없이 15,000원 권역, 뭐 이런 권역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죠? 네, 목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흐름이라면은 1단계적으로 재료는 좀 노출이 됐지만 아직까지 여력이 있을 수 있어요. 숏 커버링의 상황을 앞으로 우리가 주시해서 요 수급 현황을 한번 잘 보고요. 그리고 다른 재료가 뭐가 나오나를 좀 보고, 그리고 판단을 그때 가서 하는 게 필요하지 않겠나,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 자, 오늘 같은 경우는 만 한 400원 정도 라인 있죠. 네, 요 정도 라인대가 유지가 된다면 뭐 일부 물량도 축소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뭐 요 정도 기준선이 무너진다면 일부 물량 축소는 일부는 해볼 필요는 있고, 나머지 물량은 그 이후 상황을 보고 매매하고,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이게 지금 호재가 하나가 아니고 연달아 터지고 있잖아요. 네, 이 부분을 주목해야 됩니다. 예, 그리고 고점 매물대를 이미 돌파를 했다는 거, 그리고 공매 따른 그 숏 커버링 가능성, 네, 이거를 우리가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숏 커버링이 연속되면 숏 스퀴즈로 가죠. 이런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쉽게 매도하기보다는 기준선을 보고 하는 게 좋겠고, 그리고 이제 그렇다면 이게 오늘의 기준은 될 수 있지만 내일 이후에 우리가 매매 포인트, 타점의 기준은 못 돼요. 그죠? 요 타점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바로바로 말씀을 좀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그 도움을 좀 받으실 필요가 있고요. 제가 그 도움을 좀 드린다면은 어떤 부분을 도와드리냐면은요. 뭐 이를테면 뭐 이런 부분들이죠. 특히 그 소통을 우리가 하면서 급격한 갑작스런 재료가 나왔을 때는 바로 제가 매매 사인을 드려야죠. 그죠? 네. 요 부분을 제가 중점적으로 도와드릴 거예요. 네. 요거 요번에 그 크게 움직이니까 요 타임을 우리가 잘 놓치지 말고 매매 잘 해야 될 것 같고요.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네, 제가 지금 올려놨는데 여기다가 제넥신, 그 종목명 제넥신이라고 문자를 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변동성이 끝날 때까지는 말씀을 좀 드리고 문자 드리고 소통을 할 거예요. 네, 카톡방 주소도 제가 보내드릴 겁니다. 네, 아시겠죠? 제넥신이라고 문자 주셔서 요 다음 상황의 매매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아요. 수급하고 재료를 두 가지 다 동시에 보면서 적정한 전략을 제가 바로바로 제시할 겁니다. 영상은 제가 매일 찍을 수는 없잖아요. 하기 때문에 순간을 놓치기가 좀 쉽습니다. 네, 꼭 도움 받으세요. 네, 문자 한번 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연말 대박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네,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말씀 잘 들으시고 대박 한번 내시기 바랍니다. 말씀드릴게요. 네, 자, 대박주. 네, 연말에 여러분들이 대박을 한번 내볼, 네, 대박주. 근데 이 대박주가요, 그 리스크를 크게 안고 하는 대박주가 아니라, 네, 안전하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꼭 낼 수 있는, 최소한 더블 정도는 낼 수 있는 그런 대박주를 오늘 공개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섹터는 이 반도체 섹터예요. 네, 반도체 섹터. 이 반도체 섹터가 당장은 실적 자체가 시원찮은 듯하지만은 이것이 내년 중반부터 실적이 확 좋아지는 그런 패턴이라고 한다면은요, 주가는요, 여러분 6개월 선행을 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연말부터 시세를 크게 낼 수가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미 그 좋은 거 나타났을 때는 항상 늦었잖아요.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6개월 이후부터 상황이 상당히 좋아진다면 주가는 지금부터 움직이는 겁니다. 네, 따라서 이제 그에 적합한 종목을 좀 골랐고요. 네, 그리고 반도체 종목도 사실 굉장히 조정을 받았어요. 하지만 이 종목은 횡보하면서 물량을 흡수를 하는, 네, 횡보 조정만 보였다는 거죠. 반도체 섹터들이 되게 이런 정도의 조정을 보이고 요즘 조금 올라오잖아요. 근데 이 종목은 이런 조정이 아니라 올라갔다가 횡보 등락하는 조정이고 여기서 치고 올라갈 채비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이 종목은 이렇게 본다면은 조금 조금씩 매집하는 그런 종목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자, 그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가격대는 너무 고가권도 아니고 너무 저가권 부실주도 아닌 25,000원에서 50,000원 선 정도의 적절한 가격대의 종목입니다, 여러분. 네. 자, 요 종목이고요. 목표가는 최소 더블 정도를 보고 있고요. 예, 그 이상의 시세도 가능합니다. 이게 뭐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말씀드린 게 아니라 확실한 데이터를 가지고 제가 말씀 좀 드릴 거예요, 여러분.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우리가 말이죠. 어떤 기업이 독점적 기업이고 특허가 일반 그 특허와 같이 침해하기가 쉬운 그 특허를 가진 기업들은, 그리고 진입 장벽이 너무 쉬운 기업들은 이익률이나 이런 것들이 높다 하더라도 쉽게 무너집니다. 그죠? 네, 근데 이 종목은 반도체 쪽에서 반도체 장비 쪽인데 독점적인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함부로 넘나들 수 없는, 함부로 들어올 수 없는 그런 진입 장벽을 갖고 있는 기업입니다. 네, 우리가 이 부분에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후발업체가 진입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종목 자체가 확실한 노하우를 갖고 있고요. 후발업체가 들어오려고 한다면은 까다로운 인증 절차도 걸쳐야 돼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 가지고 있는 그 고도의 특허 기술에 이 그 몇 겹 정도의 그 보호막을 지금 현재 형성을 해놓은 그런 상태입니다. 영업이익률이나 ROE가 워낙 높기 때문에 들어올 수도 있죠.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독점적 기술과 진입 장벽이 상당히 엄청나고 그리고 겹겹이 그 특허의 보완 조치를 해놨기 때문에 특정 업체가 진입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제가 볼 때는 이것이 제일 그 강점이라고 저는 봐요. 국내에서 독점적이고 그런 고유의 진입 장벽이 굉장히 엄청 두터운 기업들, 그러면서 영업이익률과 ROE가 한 20 내지 60%에 달하는 이런 기업들은요, 외인기관이 엄청나게 선호할 수밖에 없어요. 예, 엄청나게 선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배열이고 외인기관이고 외인기관이 쌍끌이 매수하는 패턴을 잠깐 제가 보여드리면, 이를테면 이런 정도의 모습입니다. 네, 여러분들 보세요. 네. 자, 빨간 게 이제 외인이고요. 네, 초록색이 기관입니다. 외인 기관이 쌍끌이 하는 게 확연하게 보이시죠? 네. 10월 12일부터 확실하게 외인 기관이 매집하고 있다. 네, 이 부분을 우리가 특히 중점적으로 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예, 요게 일단 가장 특색 있고, 그만큼 독점적 기술 보유하고 진입장벽이 두텁기 때문에 외인들이나 기관들이 이렇게 매수하는 거라고 봐야 됩니다. 특히 그 아까도 강조드렸듯이 이제 영업이익률이 그리고 ROE가 두 개 다 공이 몇 퍼센트, 여기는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안 드렸습니다만은 20 내지 60% 그 중간에 있어요. 그 정도로 매출을 하면 엄청난 영업이익률이 발생하고 자기 자본에 대비해서 수익률이 엄청나다는 겁니다. 자기 자본이 100원이면 ROE가 50%면 50원 수익을 낸다는 거거든요. 그 정도로 영업이익률과 ROE가 독보적인 회사예요. 이게 강점입니다. 자, 그리고 실적이 이게 그 반도체 상황 안 좋다고 쭉 미끄러지고 뭐 그런 기업이 아니라 실적이 이렇게 점증을 해요. 점증을 하는 기업들은 누가 좋아하나요? 네, 외인기관이 엄청 선호하죠. 실적이 점증해. 그리고 금년도 1분기에 실적이 좀 정점을 찍고 약간 횡보등락하는 실적이지만 요것이 내년도 상반기에 다시 또 급증을 합니다. 여기 나와 있죠? 그렇다고 한다면 내년 상반기에 실적이 급증을 한다면 지금부터 여러분 주가는 움직이게 돼 있는 겁니다. 네, 요 부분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정배열 패턴이에요. 아까 말씀드렸죠? 외인기관 쌍끌이 매수하고 있다는 거. 잠깐 차트를 제가 보여드리면, 자, 한번 보세요. 자, 요게 이제 주봉 차트입니다, 여러분.
주봉으로 봐도 이게 정배열 패턴으로 가죠. 주봉으로 봐도 정배열 패턴으로 간단 말이에요. 예, 그죠? 일봉은 그러니까 더 할 나위 더 말씀드릴 나위 없겠죠. 예. 월봉을 잠깐 보면, 예, 요게 월봉입니다, 여러분. 월봉 자체도 우상향하다가 슬쩍 횡보 등락하다가 이제 막 위로 터지려고 하는 그런 찰나. 그죠? 네, 보이시죠? 네, 분명히 보실 겁니다. 아까 주봉 같은 경우도 쭉 치고 나가다가 횡보 등락하다가 다시 위쪽으로 치고 나가려고 하는 모습. 대개 반도체 섹터 종목들은 이런 정도 급한 조정을 보였다가 뭐 반전 시도하고 그런 패턴이죠. 하지만 이 종목은 이와 같이 실적이 점증하고 외인기관이 매수하기 때문에 이런 차별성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그거를 여러분들이 지금 눈으로 목격하신 겁니다. 그죠? 네, 그거예요. 그래서 아까 월봉에서도 보셨듯이 역사적인 신고가가 조만간 낼 가능성, 돌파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횡보 조정 중인 지금이 최적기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아까 우리가 주봉 봤죠? 아까 월봉 봤죠? 아, 지금이 최적기입니다. 예, 그래서 요 종목은 이번에 연말 안에 한번 크게 대박을 낸다. 네, 이렇게 보시고 요 종목을 한번 들어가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고요. 자, 요 종목을 한번 해보겠다. 네, 어떤 종목인지 좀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 나와 있습니다만은 안전하게 더블 이상 대박을 내는 걸 목표로 하니까 여러분들이 맨 위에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네, 전화번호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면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이 화면이 잘 안 보이죠? 네, 조금 화면을 줄여볼까요? 네, 줄여보겠습니다. 네, 맨 위 상단에 전화번호가 있죠? 네, 여기에다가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제가 바로 종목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그 중간중간 또 매집을 하실 수 있는 그 타이밍도 있다고 한다면 그때그때마다 그 사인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 종목을 이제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냥 매수만 띡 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파는 시점에 정확한 매도 신호를 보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이 종목 잘 매매해서 한번 대박 좀 내보시자고요. 네, 상단 전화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끝까지 매매 끝날 때까지 잘 모시겠습니다. 잘 케어를 하겠어요. 대박이라고 많은 문자 보내주세요. 네. 자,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